안녕하세요. NTV 뉴스 특집의 리포터 개그맨 심재욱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에서 열리고 있는 국민축제라고 불리는 평창 효석문화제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아주 메밀꽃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제가 다 준비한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거니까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두 눈 크게 뜨시고 저만 따라오면 됩니다. 생생한 축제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인가요? 저쪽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출발하면 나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저는 축제 현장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생생한 느낌 그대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곳에 오시면 볼거리도 정말 많지만 먹을거리도, 아우, 냄새가 벌써 나기 시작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고기 냄새가 너무 좋은데 고기 냄새 안에 뭔가 숨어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게 어떤 지금 음식인가요?
네, 그 소고기와 버섯을 이용해서 만든 이제 소고기 볶음 요리고요. 네, 그 버섯은 무엇보다 이제 베타글루칸 성분 때문에 그 면역력 강화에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버섯은 재배를 직접 하신 건가요?
네, 저희가 직접 재배를 하고 있고요. 이쪽 봉평에서 직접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야, 그러면은 이거 냄새가 너무 좋은데 한번 제가 먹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게 뭘로 알 수 있냐면 셰프님만 딱 봐도 벌써 <laughs> 건강합니다. 야, 이걸 딱 먹으면 이렇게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건강한 맛. 어우, 와, 진짜 맛있어. 와, 엄마, 이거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 와, 대박, 대박, 대박. 와, 맛있어요. 와, 진짜 대박. 여러분, 지금도 집에 계세요? 아니요, 빨리 나와서 바로 이곳 봉평으로 달려오시기 바랍니다. 어우, 대박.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맛있는 냄새가 어디에서 납니다. 메밀꽃 냄새는 아니고. 바로 여기입니다. 아, 이쪽으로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야, 역시나 미모의 사장님이 메밀전을 또 하고 있으니까, 야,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네.
그러셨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좀 드시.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 보답을 또 해야죠.
아, 그럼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배고프시더라도 조금만 참으세요.
정겹게, 정겹게 씨.
아, 그럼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손맛이죠, 당연히.
잡숴보세요. 더 드실래요?
하나만 더 먹어볼까요? 야, 역시나. 예.
와. 너무 맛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걸로 끝내면 안 돼.
예. 아유, 전병도 드셔봐야지. 여기까지 오셨으면 전병도 이게 다 무공해라서 진짜 우리 집은 농사 한 개도 산 게 없어.
<laughs> 야. 예, 예. 아.
배추고 뭐이고 전부 아무것도 없어. 그냥 다 농사지어서 약도 안 치고 우리 영감이 제가 이거 손수 다 양념해서 해가지고 다 만든 거예요.
아. 예, 예. 상당히 건강한 맛이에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것만 드시지 말고 이것 말고도 우리 집 맛있는 거 많아요.
뭐가 있을까?
막국수도 유명하죠.
응.
묵무침도 손님들한테 인기 있죠.
네.
저기 뭐야 묵사발도 있죠.
아.
비빔도 있죠.
응.
이게 그거 한번 잡수러 가야지. 이제 자리로 옮겨야지.
좋아요. 그럼요. 냄새가 난다. <laughs> 이거 난다.
와, 정말 맛있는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메밀 비빔국수도 있고요. 메밀 물국수도 있네요. 메밀 묵사발, 묵무침까지. 와, 정말 대단합니다.
괜찮죠?
야, 맛있어서 웃음이 절로 나네요, 그냥.
아유, 말씀해서 감사합니다.
<laughs> 야, 옛날 임금이 안 부럽네. 야, 한상이 제대로 제가 또 한번 맛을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좋네요.
힘내요. 얄미워요.
여러분 꼭 한번 시간 내서 오셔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기똥찹니다. 아, 대박.
네, 여긴 어딜까요?
네, 봉평에서 두 번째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야, 비주얼은 여기가 더 강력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야, 정말 저는 태어나서 이런 육회 비주얼을 처음 봤고 비빔밥도 이런 비주얼을 처음 봤거든요.
감사합니다. 음. 네. 그리고 요 제일 위에 있는 게 이게 메밀싹이에요. 봤나요?
아, 아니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진짜.
드러나 봤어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야, 메밀싹 육회 요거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렇게 해가지고 살아있잖아요.
아, 와, 진짜 살아있네.
그죠? 예.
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틀리죠, 벌써.
아삭아삭하면서도 고소한 맛도 느껴지고 거기에 청양고추에 약간 매콤함도 있고.
그래서 말 그대로 이 육회 이름이 뭐냐?
네.
까무라치는 육회. <laughs> 먹고 까무라치지 말라고 까무라치는 육회.
아니 이러면 우리 육회는 또 맞는데 이 비빔밥의 스토리는 뭡니까?
저희 집 비빔밥은 그냥 강원도의 햇빛 700에서 나는 감자, 오이, 호박, 무 거기다가 특히 이 메밀삭이 주 메인이 돼가지고 다른 어떤 비빔밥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네. 네.
아유, <laughs> 냄새가 죽이죠.
<laughs> 와. 오. 오.
아, 배가 너무
자,
와.
고프네요.
들이대.
<laughs> 또 먹어, 또 먹어.
입도 크네. 아.
웃음이 나오는 맛인가 봐요.
까무라치는 맛이에요. <laughs> 여러분 꼭 와서 진짜 세상에 두 번 맛볼 수 없는 맛입니다. 어디에서도 맛보지 못하는 야 정말 특별한 음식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아우 최고.
후회하지 말고 봉평 꼭 오세요.
오세요.